오늘 이 방송을 또 보시는 분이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오늘 주일 오전 예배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또 본당에서 잘 드렸고요. 근데 예배 드리기 전에 이 방송에 조금 이렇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녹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오늘 오후 예배까지 다 드리고 난 이후 가운데 일 층 로비에서 오늘 오전 예배를 좀 간략하게 함께 또 영상으로 담아서 또 성도님들과 함께 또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주일 오전 예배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쓰임 받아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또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쓰임을 받아야 됩니다. 아, 쓰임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어, 누구에게 쓰임 받는가? 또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죠. 또 잘 쓰임 받아야 되고, 악하게 쓰임 받아서도 되지 않고, 또 옳은 길에 또 합당하게 쓰임을 받아야 됩니다. 음, 하나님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하나님은 스스로 모든 것을 하실 수가 있지만은도, 어, 하나님은 혼자서 일하시지 않으시고 사람을 부르시고 또 그 사람에게, 부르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언약 관계를 맺습니다. 언약 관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손흥민 선수가 어, 영국에서 또 축구를 하지 않습니까? 잘하면 또 더 좋은 어, 기관으로 또 계약 관계를 맺고 이렇게 이적을 하듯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약을 맺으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또 그에게 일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아무리 훌륭해 하더라도 스스로 혼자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협력을 하고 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손에 쓰임 받게 될 때 귀하게 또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누군가가 나를 찾지 않는다, 불러주지 않는다, 여러분 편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누군가가 나를 불러주고 또 나를 찾고 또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있고 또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될 때 삶에는 의미가 있고, 아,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도 불러주지 않으면 편할 것 같죠. 그 편할 것 같지만은 또 사실은 사람은 일을 하지 않으면 공허하고 무기력한 삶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기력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죠.
어, 오늘 우리는 십이월 첫째 주일 가운데 누가복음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특징을 우리가 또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조건이 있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음, 조건은 없어요. 그런데 무능하고 또 연약하지만은도 구원받기에 합당한 조건을 갖춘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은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그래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쓰임받는 사람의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특징을 우리가 함께 또 살펴, 세 가지로 살펴보면서 아, 우리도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또 그 일들 가운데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clears throat> 눈에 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에 띈다는 것이 뭐냐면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거룩하다라는 말을 쓰죠. 이 눈에 띄는 거예요. 구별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다윗이 하나님의 눈에 띄었습니다. 사실 사람의 눈에는 띄지 않았거든요. 다윗의 형제가 몇 명이 있느냐면 여덟 명이 있었습니다. 여덟 명이 있었고, 사실 첫째가 뭐 엘리압 이렇게 하잖아요. 엘리압. 사람들의 생각에는 아, 장남이니까 쓰임 받겠다라고 생각하고 하고, 둘째도 아니고 <clears throat> 셋째도 아니고 막내인데 여덟 명의 아들 가운데 막내니까 나에게 돌아올 기회는 없다. 뭐 어차피 내가 열심히 하더라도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을, 않는다라고 생각하면서 자포자기하고 막 살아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막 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표면적인 것에 집중하지만도 하나님은 어디에 집중하느냐면 주어진 조건과 상황, 상황, 상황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하지 아니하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집중하시거든요. 다윗은 빈들에서 양을 쳤지만은도 아, 내 신세가 이렇다. 나는 어, 말째니까 아버지에게 물려받을 기업도 없을 거야 라고 그냥 막 살거나 욕하거나 원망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예배하는 인생을 어, 다윗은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어 주셔, 주어서 그 시대 가운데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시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도 하나님의 눈이 여러분을 따라다닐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주목을 끌어야 돼요. 어, 사람이 주목을 끌려고 하면 좀 예쁘게 보여야 되고 옷을 잘 입어야 되고 뭐 좋은 차를 타야 되고 그러면 사람이 뭐 대우를 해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실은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목을 끄는 거예요. 구별되는 거예요. 오늘 성도님들이 주일을 잘 지키고 교회 안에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다 놀고 싶잖아요. 인간적인 어떤 자연인의 상태 가운데 날씨가 좋고 또 좋은 시간과 상황이 있으면 바깥에 나가서 뭐 즐기고 싶고 누리고 싶은 마음은 누구든지 다 사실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특별히 교회에 나와서 찬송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함께 동참하고 공감하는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과는 구분이 되잖아요. 사실은 구별이 되고 구분이 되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을 이끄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의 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날은 주의 날이다. 주의 날에 주의 백성들은 함께 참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희망을 노래하고 소망을 노래하는 사람들이 구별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그렇고 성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구별되는 인생을 살게 되었죠. 우리 성도님들도 구별되는 인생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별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때를 분별하고 또 올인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때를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같이 때를 분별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어떤 총체적인 역량들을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인가, 낭비하며 소비하면서 나중에 탈진하는 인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내게 있는 건강, 내게 있는 미모, 내게 있는 아름다움, 내게 있는 물질, 내게 있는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을 가지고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신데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것들을 나에게 건강을 주셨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특별한 안목을 내게 주셨을까? 이런 특별한 안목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은 때를 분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때가 어떤 때인가 라고 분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딱 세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거든요. 이 세 절의 말씀 가운데는 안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안나. 안나라는 여인은 여러분 그 결혼한 지 칠 년이 되어서 남편을 사별했습니다. 결혼한 지 칠 년, <clears throat> 칠 년째 되어서 남편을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셨어요. 언제 결혼했는지는 알 수 없는데 유대, 유대 나라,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조금 일찍 조기 결혼을 하면 한 십사 세 정도 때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일찍 결혼하면. 그러면 십사 세 때 결혼을 해서 칠 년 동안 남편과 결혼 생활을 했으니까 몇 살이 되는 거예요? 스물한 살이 되는 거예요. 스물, 스물한 살이 되는 해, 칠 년째 되는 해에 남편이 죽고 그때부터 이 안나는 성전에 들어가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선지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음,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에 일곱 해 칠 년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구별되어야 된다 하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 왜 갑자기 이렇게 아직 청춘인데 스물한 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내가 의지하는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까? 나는 신앙생활 잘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런 시련과 아픔을 주시는가? 막 살아버릴 수 있고 막 풀어, 사람이 풀어진 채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데, 구별, 누구든지 풀어질 수 있는 인생 가운데 이 안나는 표가 나고 구별되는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이게 뭔가요? 내 인생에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해석해주는 인생을 살았는데 그것이 팔십사 년 동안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세에 과부가 되고 팔십사 년 동안 살았으면 백오 세까지 살은 것 아니겠어요? 신앙생활 하루 이틀 또는 십 년 하다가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만두는 인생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근데 구별되는 인생은 지속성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시작한 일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은, 야, 저 사람 변함이 없네, 끝까지 하네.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더라도 쓰실 수 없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구별되어야 되고 또 때를 분별하여 올인하여야 한다고 했는데, 어떤 때를 분별해야 되는가? 아, 내가 지금 이십일 세의 나이로 과부가 되었는데 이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기의 고민, 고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기도했을 때 성령의 임재와 자기의 고민이 만나게 될 때 안나의 남은 인생 전체를 팔십사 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에서 올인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안나에게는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께 부름받고 기름 부음 받은 이유 가운데 남은 모든 인생을 올인하는 인생을 살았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난 이유 가운데 하나님께 올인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때를 분별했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쓰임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때를 분별하는 거예요. 시대 시대마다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때가 어떤 때인가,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를 알고, 그리고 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기 자신을 동참하고 시간을 참여하고 물질을 참여하고 나의 건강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함께 동참하고 전인격적으로 동참하고 올인하는 일들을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 보면 <clears throat> 성경 가운데 보면 어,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바나바라는 사람은 권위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위자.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아, 저 사람은 권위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할 때 그 권위는 일반적으로 인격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온유하고 인격이 준비되어 있을 때, 그리고 또 특별한 재능이 있을 때 권위가 있고요. 인격과 그리고 재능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질의 부유함이 함께 있을 때 권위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권위 있는 권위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믿으면서 하나님 권위를 가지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물질도 많이 얻고, 그리고 재능도 많이 얻고, 기술도 얻고, 그리고 인격과 성품도 만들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바나바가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남들이 가지지 않은 재능을 주셨을까? 왜 남들에게 있지 않는 더 많은 물질을 나에게 주셨을까? 남들에게 더 있지 않는 그 인격과 성품을 왜 나에게 주셨을까? 성경은 바나바를 의롭고 착하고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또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이런 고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바나바의 고민과 성령님의 임재가 딱 일치하는 지점이 어디에 떨어지게 되었냐면 예루살렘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예루살렘에 떨어지게, 아, 나에게 주어진 물질과 특별한 재능들을 이제 예루살렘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바나바는 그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재산들을 다 팔아서 이스라엘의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구제하고 돕는 일들 가운데, 복음의 선교 현장 가운데 그 모든 재정들을 이렇게 올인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의 변화는 우선 권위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권위자가 되었을 때 권위자로 머무르는 것이 아닌 그런 물질과 인격과 또 재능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위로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 그것들을 가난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흩어 나누어 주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이 바나바는 위로의 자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의 최고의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을 본받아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바나바는 권위자의 자리에서 더 한층 나아가서 위로자가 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나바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반드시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마지막 말씀으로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 여러분, 때로는 우리 삶에 자녀를 양육하고 또 결혼 생활을 유지해 나아가면서 참으로 가끔씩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과연 내 인생은 무엇인가? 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헌신하고 또 살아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를 가끔 가끔 문득문득 생각이 들 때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죠. 이란 때, 이란 때 많은 사람들은 어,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위로를 하나님에게서 찾지 못하고 술이나 마약이나 도박이나 또 뭐 잘못된 어떤 만남 이런 쪽으로 이렇게 빠져서 정상적인 관계가 아닌 비정상적인 일들에 의해서 위로를 얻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안나라는 사람도 여러분, 이십일 세에 남편을 잃었잖아요. 남편을 잃었고 그냥 막 살아버릴 수 있잖아요. 그냥 아, 내 인생이 너무 고달프고 힘들어서 술로서 위로를 이렇게 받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 막 만나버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위로를 어떻게 했냐면 내 인생을 내가 결단을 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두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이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금식하며 날마다 금식하며 기도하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전심전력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 말씀 가운데 이 안나라는 말, 안나는 선지자였거든요. 선지자인데 아모스 삼 장 칠 절 말씀 가운데 주의 종 선지자에게 미리 말씀하지 않고서는 주 너의 하나님이 결코 행하심이 없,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과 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게 일어나는, 우리 가정에 일어나는, 이 도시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이 왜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계획들을 알려주시는 역사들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안나에게는 안나야 너는 기도하라. 안나 특별한 사명을 주셨는데 너는 그냥 혼자 살면서 사실은 이렇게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만은 더 행복하거든요. 사실은 행복한데 행복만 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행복과 사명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요. 행복만 생각하면 조금만 한 두 달만 살아보세요. 티격태격 세우고 굉장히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결코 행복 안 합니다. 돈 있고 즐기면 즐기는 시간들이 한 두 달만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연약한 모습이 보이고 남의 흠이 보이기 때문에 행복이, 행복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결혼은 행복과 함께 사명이거든요. 일을 해야 됩니다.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남편의 사명, 아내의 사명, 엄마의 사명, 아빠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지 자기 자신의 일들만을 감당하면 한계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사실은 이렇게 결혼생활 칠 년째 남편을 하나님께서 불러가시고 스물한 살째 새로운 각도로 본다라고 하면 자유인이 된 것이거든요. 사실은 자유인이 되었을 때 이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까? 방종하는 기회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이 안나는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하나님의 뜻은 안나야 너는 일반 사람들과는 달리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성전에 계속 기도하면서 내가 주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라 라고 하는 뜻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이전 바로 직전 가운데 이 안나라고 하는 사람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누가복음 말씀을 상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마태나 마가, 누가가 있기 이전에 말라기 선지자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끝이 난 이유 가운데 사백 년 동안 계시도 없고 성경도 없고 선지자도 없고 하나님의 뜻도 비추지 않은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의 암흑기였습니다. 근데 암흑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셨는가? 아닙니다. 이름도 빛도 없는 이런 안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안나를 통하여서 그 암흑기 가운데 영원한 밝은 빛이 되시는, 우리에게 빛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우리의 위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준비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이 이 안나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안나에게 일반 사람들처럼 남편이 먼저 하나님께서 불러간 이유가 무엇이냐면 안나를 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약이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안나와의 계약이 있고 언약이 있었고, 이 언약 관계 가운데 안나가 성전에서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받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들을 위로로 삼았던 사람이 바로 이 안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이 삼십팔 절 말씀 가운데 여러분 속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위로를 기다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위로가 뭐냐면 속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삼십팔 절을 한번 읽어드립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여러분, 속량이 뭐냐면, 여러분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 속량이란 말은 누군가가 화가 났어요. 불쾌감을 느끼고 화가 났는데 그 불쾌감과 화를 풀어주기 위한, 풀어주는 것이 속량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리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은 화가 나시고 노하셨는데 이 노와 분노를 풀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렸던 사람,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영원히 타는 지옥불에서 고통 가운데 비명 지르는 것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듣는 것이 속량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러한 속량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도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이 육신이 되셔서 자신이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주시면서 속전을 주고 마귀에게 빼앗겼던 권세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어서 하나님과 화해시키, 화해시키는, 화목해 하는 속량, 이스라엘의 속량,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는 것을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이 전했으면 그냥 보편의 사람이 전하겠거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여러분, 스물한 살 때 과부가 되었지만은도 막 살지 아니하고 스물한 살의 꽃다운 나이 가운데 선지자가 되어서 성전에 살면서 자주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았는데 서른, 서른 살이 되어서도 오십 살이 되어서도 육십 살이 되어서도 계속 백 살이 넘어서까지 계속해서 줄기차게 하나의 일들을 지속적으로 감당하는 것은 구별되잖아요. 구별되게 하나님께 쓰임받았습니다. 이때 내가 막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구나. 남은 인생을 올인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며, 드리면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예루살렘을 속량해 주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완전하게 믿고 그 믿음대로 전하는 인생을 살면서 위로를 전하는 인생을 어, 이 안나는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본당에서 있었던 내용들을 다 담을 수는 없겠지만은도 이 로비에서 짧게 세 가지 내용으로 핵심으로 담아서 쓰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쓰임 받아야 돼요. 쓰임 받기 위해서 쓰임 받는 사람의 특징처럼 구별되는 인생을 사시고요. 하나님의 눈에 띄세요. 그리고 구별되는 인생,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때를 분별하는 인생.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물질과 건강 모든 것들을 때를 분별하는 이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를 알고 내게 닥쳐진, 여러분에게 닥쳐진 어려움들을 여러분이 결정내지 마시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안나처럼 때를 분별해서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을 사십시오. 그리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인생을 사십시오. 우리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술입니까? 담배입니까? 마약입니까? 또 다른 사람과의 만남입니까? 세상 사람, 세상 사람은 그것을 위로라고 하지요. 근데 그 위로는 결코 위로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짓밟고 아름다운 것들을 갈기갈기 찢게 되는 그러한 파괴력을 가진 그러한 누룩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사람, 정말로 열심히 쓰임받는 사람, 구별되고 때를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 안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념하고 기도하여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오전 예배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반드시 쓰임받아야 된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듣기만 듣고 흘려 지나가는 것이 아닌 반드시 반드시 쓰임받아야 된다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분별, 하나님 구별되는 인생을 살게 해주시고, 똑같은 인생이 아닌 정말로 하나님께 눈에 띄고 주목받는 인생, 그리고 아버지 때를 분별하는 인생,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인생을 통하여서 이 십이월 첫 주부터 성탄절을 기다리고 또 기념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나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때를 위로를 기다리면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 하나님께 일하면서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